주제, 문제를 선물로 바꾸시는 분. 말씀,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고린도전서 3장 3절 말씀. 안녕하세요, 중등부 친구들, 장준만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크리스천이 되면 당연히 도덕적으로 나무랄 데 없이 항상 행복하고 기쁘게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러한 생각을 하는 걸까요? 이 세상에는 유혹과 싸우는 사람들이 많은데 크리스천 역시 그렇습니다. 사실 크리스천이라면 누구나 유혹을 경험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한다고 해서 유혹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유혹이 찾아올 때 굴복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다른 믿는 친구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요. 별 문제 아니에요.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유혹을 없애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분을 사랑하며 그분을 향해 마음 문을 열기를 요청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그분의 능력을 힘입어 넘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일 죄를 지었다면, 죄가 내 안에 있다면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문제를 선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들의 모든 죄악들 또는 유혹들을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놀라운 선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러한 주님을 믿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낙원의 중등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